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2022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3, 4차전 경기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번 월드컵 최종 예선 조편성에서 이란, 아랍에미리트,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 등 중동 국가들과 함께 조편성이 되어 있고, 이번 2연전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대표팀이 홈에서 1승 1무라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얻어냈기 때문에 이번 2연전에서 대표팀이 거두어야 할 성적은 선수들에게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다행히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번 2연전에서 시리아를 상대로 2대1로 힘겹게 승리를 거두었고, 강적인 이란 대표팀을 바로 어제 만나 수차례 골대가 맞는 행운 속에 1대1 힘겨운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 대표팀은 2승 2무 승점 8점으로 조 2위 자리에 올랐고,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판단할 순 없지만 최대 고비인 이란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을 따내면서 월드컵 본선 진출에 어느 정도 유리한 위치에 올랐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2연전에서 역시 가장 중요한 활약을 펼친 선수는 팀의 캡틴이자 에이스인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1대1 무승부로 굳혀지던 시리아와의 경기에서 후반전 88분 골문 앞에서의 침착한 왼발 마무리 슈팅으로 경기 결과를 바꾸는 극적인 결승골을 뽑아냈고, 이번 이란과의 경기에서도 후반전 48분 이란 대표팀에게 선제 득점을 먹여버리면서 이번 2연전에서 터진 팀의 3골 중 2골을 손흥민 선수 혼자 만들어냈는데요. 사실상 이 두 골이 없었다면 시리아와의 경기는 무승부로 끝났을 것이고, 이란과의 경기 역시 후반 중후반부터 거의 주도권을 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나마 손흥민 선수가 한 골을 넣어줘서 비기는 결과라도 가져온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손흥민 선수의 이번 두 골은 승점 4점짜리 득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손흥민 선수는 시리아와의 경기에서는 평점 8.2점을 기록하면서 팀 내 두 번째 최고 평점을 기록하는 활약을 펼쳤고, 이번 이란과의 경기에서도 평점 7.3점을 기록하는 두 경기 동안 2득점에 평균 7.8점이라는 엄청난 맹활약을 펼치면서 그동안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는 좀 부진하지 않냐는 오명을 많이 뒤집어 쓰고 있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의 갈증을 완전히 해소시켜버리는 대표팀에서도 결국 손흥민 선수가 에이스라는 것을 스스로 실력으로 증명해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에 대해 손흥민 대표팀 부담감은 주장 완장 때문이 아니라 네티즌 때문이다. 뭐만 하면 국대 손흥민은 어쩌고 박지성은 어쩌고 부담감이 없다가도 생기겠다 라는 이 팬분의 의견이 굉장히 인상 깊게 느껴지는 대목인데요. 우리나라 팬들뿐만 아니라 토트넘 핫스퍼 구단과 토트넘 핫스퍼 팬들도 손흥민 선수의 득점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공식 SNS를 통해 손흥민 선수가 또 다른 골을 넣었고 대한민국 대표팀이 국제 휴식기에 펼쳐진 월드컵 예선 두 번째 경기를 비겼다면서 손흥민 선수의 득점 소식을 알려왔는데요. 토트넘 핫스퍼 팬들 역시 손흥민 선수의 두 경기 연속골에 상당히 기뻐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골이야. 슈퍼 소니. 손흥민은 제이든 산초보다 좋은 선수야. 김민재 한번 봐봐. 진짜 훌륭한 수비수야. 여름 내내 모두가 울었어. 우리는 한 팀이야. 소니를 데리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이것이 우리가 손흥민으로부터 봐야 하는 득점 타입이야. 우린 그걸 계속 놓치고 있어. 케인에게서도 확실히 놓치고 있어. 손흥민은 말 그대로 최고의 윙어야.
Number 7 legend, Great Sonny, 곧 경기장에서 너를 볼 수 있길 바래. 손흥민은 과소평가라는 말의 정의야. 손흥민은 곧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영입될 또 하나의 선수야. 해리 케인이 다시 국대에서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손흥민에게 영국 여권을 발급해줘. 대한민국이 이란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손흥민이 넣은 그 골은 굉장히 절묘하고 막을 수가 없었어. 해리 케인의 유산은 스퍼스에서 끝났다. 그는 끝났어. 해리 케인은 절대로 못했을 거야. 등등 많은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오늘 있었던 잉글랜드와 헝가리의 A매치 경기에서 크게 활약하지 못한 해리 케인 선수를 손흥민 선수와 비교하면서 비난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A매치에서 두 골을 몰아친 상승세를 타고 이제 토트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 경기 토트넘이 상대할 팀은 한순간에 부자 구단이 된 뉴캐슬 유나이티드이지만 냉정하게 현재 뉴캐슬은 사우디 자본의 혜택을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받지 못한 상태이고 현재 리그 19위에 처져 있는 약체팀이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있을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